안녕하세요. 오늘은 DB 관련된 직종과 그런 직종에서 일을 할 때 돈을 얼마만큼 벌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수입이 얼마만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DB 쪽으로 일을 한다고 하면은 DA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DA는 데이터 아키텍처라는 의미인데 DB를 설계를 하는 거예요. DB 구조를. 그래서 여기에서 뭐 플러스 TA까지 할 수 있느냐 아니면 AA까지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modeler냐 tuner냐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상 실무에서는 뭐 tuner 뽑아요, modeler 뽑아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DBA로 퉁쳐가지고 많이 뽑는 편이고요. 그래서 DBA라고 하면은 모델링도 하고 DB 세팅도 하고 그리고 이관 작업도 하고 튜닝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을 통틀어서 많이 DBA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게 잘 정확한 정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통용돼서 쓰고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DBA가 전부 다 잘하는 분들은 솔직히 드물어요. 그러니까 말은 DBA지만 그냥 모니터링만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관 작업은 어떻게 하겠지만 튜닝은 못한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이거는 모두 역량 차이죠. 그냥 뭐 개발자들도 그렇잖아요. 여기 어디까지 개발을 할 수 있느냐, 프론트만 하느냐, 뭐 백엔드도 하느냐, 뭐 다 하느냐, 뭐 이런 역량 차이가 있듯이 DB도 그런 것들이 존재를 하고요. 당연히 그런 스펙에 따라서 수입이 얼마만큼 되느냐 이런 것들도 결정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정규직으로 DBA를 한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 뭐 개발자에 비해서 돈을 많이 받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냥 그 기업의 연봉 테이블에 맞춰서 주는 것이지, 이 사람이 DB를 한다고 해서 개발자보다 특별히 많이 주거나 이런 거는 거의 못 봤거든요. 하지만 뭐 포탈 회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직군들이 모여있는 회사잖아요. 뭐 디자이너, 퍼블리셔, 개발자, DB 뭐 이런 쪽으로 다 모여있기 때문에 그런 쪽은 직군에 따라서 연봉 테이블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그런 기업으로 가면은 DB 쪽이 조금 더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통의 IT 회사에서는 그냥 연봉 테이블에 맞춰서 자기 직급에 따라서 연봉이 책정이 되는 거고, 저는 잘 못 봤어요. DB 한다고 해서 특별히 많이 받는 거는. 그리고 하지만 프리랜서를 할 때는 조금 얘기가 달라지죠. 프리랜서를 할 때는 보통 초급은 DB 쪽 잘 안 뽑잖아요. 그래서 중급부터 시작을 하는데 중급은 한 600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고요. 월 단가가. 그리고 이제 고급으로 올라가면은 700, 800까지 올라가는데 제가 봤던 이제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보통 700대가 많았어요. 7, 800 사이 그 정도가 많았고, 어떤 분들 보면 DBA 하면은 월 1000은 그냥 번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 거의 못 봤어요. 1000까지 버는 분들은 물론 특급까지 가면은 경력이 한 20년 되고 굉장히 잘하시고 컨설팅까지 할 수 있고 이러면은 1000대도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저는 보진 못했어요. 그리고 정규직으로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많이 받으시는 분을 보긴 했어요. 어떤 식으로 일을 하시냐면 이제 자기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열렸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그 막바지에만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능 개선만 하고 빠지시는 거죠. 한 달 정도 투입이 되셔가지고 막바지에 성능 테스트를 하면서 top query들 뽑아서 튜닝 다 해주고 이제 이 정도면 오픈해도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이제 빠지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프로젝트에 계속 투입되면서 하시는 분들 중에 연봉 한 1억 받는 분들을 그러니까 분들이 아니고 분을 보기는 했는데 이런 분도 흔하진 않죠. 보통 이렇게 하려면 되게 실력이 좋아야겠죠. 그리고 이런 일을 아무한테나 맡기진 않고 보통 경력이 많으신 분들 중에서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에게 맡기기 때문에 사실상 어딜 가도 돈을 많이 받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정도의 능력이 되어야지만 나에게 돈을 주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나는 이만큼의 실력이 있는데 돈은 이만큼 줘 라고 얘기하면은 고용주 입장에서는 누가 그걸 주겠어요. 그렇죠. 이거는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개발자든 DB든 아니 다른 직군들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자기 실력에 따라서 돈을 받는 거라서 어찌됐건 내 몸값을 높이려면 나의 실력을 높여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DB나 개발자의 차이점을 조금 보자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DB 쪽이 좀 더 수명이 길다, 좀 더 나이가 많아서까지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제가 주변에 이제 튜닝이나 모델링, D 쪽 일을 하시는 분들 만나봤을 때 그분들이 제가 만났던 분들은 40대 초반이었는데 그 DB 그룹으로 가면은 자기네들이 거의 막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 탄다고 자기가 지금 커피 타고 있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오, 되게 다행이다. 만약 이렇게 내가 나이 먹어서도 40 넘어서도 50까지도 어쩌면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개발자는 50 정도 되시는 분들 거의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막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치킨집 가면은 개발 잘하시는 분들 <laughs> 계신다고 이런 얘기도 하는데 DB는 개발보다는 좀 더 수명이 긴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보기에 솔직히 개발자들은 좀 연차가 올라가면 관리자로 빠지잖아요. PM을 한다거나 팀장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더 올라가서 임원을 한다거나 이러는데 DB 하시는 분들은 연차가 올라가도 계속 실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의 성향이나 적성을 잘 보고서 나는 관리자가 맞는지 아니면 계속 실무를 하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셔서 직종 전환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DB를 잘하는 개발자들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으니까 계속 개발을 하셔도 되고요. 이런 진로의 방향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궁금증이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좀 주변에서 들으니까 너무 좀 허황된 얘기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실상은 이렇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고요. 지금 아침인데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오늘은 이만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강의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